밤낮으로 무더웠던 주말도 끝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늦은 밤부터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일시적으로 떨어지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후텁지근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밤부터 곳곳에 내리기 시작하는 비는 새벽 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내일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로 출발하겠고 낮 기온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예상되면서 폭염특보가 해제되는 곳이 있겠고요. 더위는 오늘보다 한결 덜하겠습니다. 다만 습도가 높아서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오늘 늦은 밤부터 중부지방과 전라권, 경상 내륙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 새벽 사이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중부지방과 전라권, 경북 북부와 제주도에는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 내리겠고요. 특히 경기 동부, 강원도와 충북 북부, 전남권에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강원 중남부 동해안, 충북 중남부와 경북권 남부, 경남권과 울릉도 독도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는 중부지방과 전라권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 수도권부터 그치기 시작해 내일 밤 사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남해안, 제주도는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친 뒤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수요일 오후에는 수도권, 강원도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이후에도 장마전선이 우리나라를 오르내리면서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조금 떨어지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후텁지근한 날은 계속되겠습니다. 실내 온습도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